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난 주님의 선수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Going to a signpost 표대를 향하여.
나만의 마음을 열고 나오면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어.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봐요. 하나님의 아름다움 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꿈을 꾸어봐요. 이 세상의 꿈이 아닌 하늘 소망 담은 그런 꿈을 꾸어봐요. 나만의 마음을 열고 나오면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어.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봐요. 하나님의 아름다움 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꿈을 꾸어봐요. 이 세상의 꿈이 아닌 하늘 소망 담은 그런 꿈을 꾸어봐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꿈을 꾸어봐요. 이 세상의 꿈이 아닌 하늘 소망 담은 그런 꿈을 꾸어봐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이 시간을 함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경외하며 신령과 진심으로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길 원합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끝나지 않아 너무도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많은 줄 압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들의 마음과 슬픔을 위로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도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불안함이 가득 차 있을 때가 많은 줄 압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한 사람도 아프지 않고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게 지켜주세요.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해 귀한 말씀을 들으려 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축복해 주세요. 말씀을 전해주실 때 마음을 모아 듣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주인 되셔서 닫혀진 마음문이 열리고 주님의 사랑이 마음판에 새겨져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시기 가운데서도 복음이신 예수님의 손을 꼭 잡고 임마누엘 하나님과 승리하는 귀한 하루하루 되기를 진심으로 원하고 바라고 이루어주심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까지 주기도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혹시 주기도문에 대해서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지난 영상들을 어, 다시 보면서 복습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오늘부터는 무엇에 대해서 나눠보느냐, 바로 십계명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도신경이나 주기도문은 어, 다섯 번 정도에 걸쳐서 살펴보았는데, 십계명은 목사님이 예상해 보건대 한 열두 번 정도에 걸쳐서 어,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 사도신경이나 주기도문 때처럼 매주 예배 전에 제가 하나하나 언급하면서 어, 복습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원래도 우리 친구들 집중 잘했지만 이번 십계명 때는 조금 더 어, 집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그냥 넘어가면 섭섭할 수 있으니 영상의 댓글로 간단하게 어, 목사님이 어, 매주마다 어떤 내용을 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십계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십계명이란 무엇인가라는 부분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에 불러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주신 열 가지 계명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계명이라는 것은 내가 믿는 종교에서 반드시 지켜야 될 조건들을 나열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우리 친구들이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쉽게 표현해 보자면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를 알려주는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와도 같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곧 내가 누구를 믿는가, 그리고 내가 믿는 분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는가, 어떻게 살아갈 것을 말씀하신가를 알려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기독교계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마틴 루터 목사님께서는 십계명을 아는 사람은 성경 전체를 아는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것도 어쩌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십계명은 내가 무엇을 믿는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해 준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여기까지 듣고 나면 우리 친구들이 예상이 되는 것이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십계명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내가 무엇을 믿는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대한 방향성이 필요하다는 것은 곧 이 십계명을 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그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십계명을 소개하고 있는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자, 여기서 문제 하나 드려볼까요? 왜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러분, 이것도 예상이 되죠? 십계명을 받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을 잊고 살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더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못했고 불평과 불만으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우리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성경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성경의 내용 하나하나를 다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누구나 쉽게 알 수 있게 하기 위한 방법, 곧 열 가지 계명으로 하나님께서 정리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건 예전에 목사님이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이야기할 때도 비슷한, 아, 비슷한 이야기를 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그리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들을 다 알 수 없으니 최소한의 이야기라도 알기 위해서 간단하게 정리해서 쉽게 그 부분에 대해서 알게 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 우리들, 우리들 역시 내가 무엇을 믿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을 제시해 준다는 점에서 꼭 필요하고 반드시 암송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십계명이 점점 외면받고 있다는 점이에요. 어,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은 예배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뭐 사도신경 찬양할 때도 있고 주기도문 찬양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십계명은요, 예배 부분으로 차지한, 차지하지 않고 있어요. 예배 순서 어디에도 십계명을 암송하는 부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더 멀어지게 되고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에 비해서 좀, 어, 중요도가 떨어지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처음부터 십계명이 배제된 것은 아니에요. 십계명이 예배에서 처음부터 없었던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십계명을 낭독하는 좋은 전통들이 있었지만 설교의 내용들과 이 십계명의 내용들이 어, 겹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점점 자리를 잃어갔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자리를 잃어간다고 해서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고 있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예배 순서에서 빠진 것이지, 내가 알지 못하면 반드시 배워야 돼요. 내가 암송하지 못하면 반드시 암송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십계명이라는 겁니다. 목사님이 한 가지 제안을 해보자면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 십계명이 끝나는 시점까지 우리 친구들이 이 십계명을 암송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암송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믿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는 꼭 알고 싶습니다라는 이 기도하는 마음, 다짐과 함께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가좌제일교회 아동부의 십계명 챌린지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십계명이 끝나기 이 주 전에 목사님이 따로 공지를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아동부 예배가 재개가 된다면 교회에서, 재개가 안 된다면 각자 집에서 뭐 암송하는 목사, 모습을 영상으로 또는 음성으로 한번 녹음해 보는 그런 챌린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챌린지를 하고 나면 우리 친구들 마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질 것이고, 또 우리 친구들 손에는, 그죠? 뭐가 이렇게 오겠죠? <laughs> 알죠, 여러분? 눈치 빠른 우리 친구들 예상하는 그거 맞습니다. 어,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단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십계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해서, 지금 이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마음에 새기고 암송할 때 우리 친구들의 신앙은 더 단단해질 것이며, 그 단단해진 신앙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갈 때 내가 무엇을 믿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방향을 알려주신 그 하나님, 그리고 이 십계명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는 사랑하는 아동부 머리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히 함께 없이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나만의 마음을 열고 나오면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어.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봐요. 하나님의 아름다움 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꿈을 꾸어봐요. 이 세상의 꿈이 아닌 하늘 소망 담은 그런 꿈을 꾸어봐요.